안녕하세요. 표주하TV입니다. 네, 지금 집에서 나와서 표주하TV 음악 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CCTV 철거팀이 오기로 했는데요. 네, 오후 1시 40분까지 오기로 해서 지금 가고 있는 중이고요. CCTV 철거한 다음에 인터넷 공유기, 셋탑, 모뎀 제가 직접 철거를 해서 집으로 가져올 계획이고요. 그런 다음에 오후 4시부터 5시 사이에 인터넷 연결을 집에서 이전 설치를 할 것이고요. 그 전에 집에 오기 전에 또 은행에 들려서 볼일을 볼 것입니다. 오늘의 계획은 그렇습니다. 저의 일상이었고요. 오늘도 구독자님들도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날씨가 여전히 좋습니다. 맑음입니다. <laughs> 네, 표주하TV도 화이팅 할게요. 감사합니다.